자, 오늘은 같이 분수 표현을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분수 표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선생님이 아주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만약에 우리가 삼분의 일이라고 할 때는, 자, 쓴다면 이렇게 쓰죠? 이렇게 삼분의 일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거를 또 어떻게 표기하기도 하냐면 여러분 알고 있겠지만 일 하고요, 슬래시 하고 삼을 쓰기도 하죠. 그죠? 다시요. 삼분의 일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일 슬래시 삼, 일 슬래시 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숫자를 그대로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으면 일, 삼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일, 삼가 아니라 이 두 번째 숫자만 서수를 읽어주면 됩니다. 이 서수라는 게 뭐예요? 순서를 나타내는 표현을 얘기하는 거죠. 예, 순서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영어로 뭡니까? 퍼스트. 두 번째가 세컨. 세 번째가 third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숫자면 숫자만 서수를 읽어주면 된다. 즉, 자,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삼분의 일을 우리가 일하고 슬래시하고 삼이라고 표기하는데 순서대로 읽으면 된다라고 했어요. 단 일, <clears throat> 일 한 다음에 어, 삼가 아니라 뭘로 읽어준다? 서수인 third를 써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삼분의 이는 어떨까요? 역시 이 슬래시 삼를 쓰고요. 순서대로 읽을 때 두 번째 숫자만 서수를 읽으라고 했으니까 two third라고 읽으면 되는 거죠. 자, 이때 여러분 여기에 s를 붙여주면 됩니다. 다 끝난 거예요. 자, 보세요. 왜 s를 붙이느냐? 사실 one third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거를 조금 바꿔볼게요. one apple 할 때 여러분 여기 s 붙여요, 안 붙여요? 당연히 붙이지 않죠. 왜냐면 사과가 하나니까요. 근데 만약에 사과가 두 개 있을 때는 자, two apple 하면서 s를 붙여요, 안 붙여요? 당연히 s를 붙입니다. 왜? 두 개라고 이야기했으니까요. 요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 삼분의 이라고 할 때는 두 개가 있는 셈이죠. 삼분의 일이 두 개 있는 겁니다, 사실. 그래서 s를 붙이는 거고요. 예, 삼분의 일이라고 할 때는 당연히 이거 one이니까 one apple 할 때 s 안 붙이듯이 여기 s를 붙일 이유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또 어떤 거 하면 오분의 이 한번 해볼까요? 오분의 이. 자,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오분의 이. 그러면 이렇게 쓰고 순서대로 읽으면 되겠죠. 단 two 다음에 fifth가 아니라 뭘 붙인다? two fifths s를 붙여주면 이게 오분의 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네. 이렇게 분수 표현 간단하게 배워봤고요. 물론 여러분 이분의 일이라고 할 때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one half라고 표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a half, 딱 절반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어, 말을 하기도 하겠죠. 예. 자, 여러 가지 다양한 경우를 먼저 어, 보여줄 건데 어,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자, 이거 우리 학원 원감 선생님께서 정리해서 예, 우리 학생한테 보내줬던 자료인데 어, 요거를 감사하게도 저한테 보내주셔서 요걸 지금 정리가 좀 깔끔하게 돼 있죠. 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분의 일, one half 혹은 a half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삼분의 일은 순서대로 읽죠. 두 번째만 서수로 one third. 삼분의 이는 two thirds, s가 붙습니다. 사분의 일, 우리가 이제 배운 대로 하면 one fourth가 되는 건데요. s 안 붙이고요. 그러나 여러분 사분의 일은 a quarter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자, 사분의 삼, three fourths 이렇게 읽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여기 써있지 않지만 three quarters, three quarter 하고 s를 붙여야겠죠. three quarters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분의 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two fifths s가 붙죠. 자, 일과 이분의 일은 one and a half 이런 식으로 뭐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 뭐 이와 오분의 이 이러면 two and two fifths 맞아요? two and two fifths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이와 오분의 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분수 표현을 한번 살펴봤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순서대로 읽, 읽어주되 두 번째 숫자만 서수로 읽는다. 그죠? 그리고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 하나면 s를 안 붙이고요. 하나니까 s 안 붙였죠? 예, 두 개 이상일 때는 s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